하지만 그것이 배신이 됐을 때는 힘들겠지. 아니야. 개개인마다 다 달라. 종교라는 건 개개인마다 다 달라. 내가 진짜 믿을 사람이 없어서 이 사람을 믿어서 큰 힘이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정말 이 사람 이거를 믿어서 나에게 힘이 되면 그걸로 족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엄마가 하래서 이런 사람도 있고, 다 달라요. 사람은 어느 하나로 단정 지을 수 없는 거야. 응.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은 어느 하나로 한 가지로 단정 지을 수 없어. 왜냐면 그만큼 그게 일리가 있는 게, 정말 똑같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정말 다른 사람도 있고, 정말 모든 사람은 진짜, 왜냐면 개개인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건데, 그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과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은 멀어지고 그런 거야. 그런 거 같아. 원래 사람들은 공동적인 뭔가 그런 게 있어야지, 공통적인 그런 게 있어야지 좀 더 뭔가 더 통하는 게 있다고 생각하고 더 친해지고 그러잖아. 사장님 반가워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공통점은 솔직히 없어도 되지만, 공통점이 하나도 없으면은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치킨 날개를 좋아해? 날개를 좋아해. 근데 너도 날개를 좋아해. 그러면은 날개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 아니 네 개가 있어야 한 사람당 두 개씩은 먹잖아. 근데 막 이런 걸 보면은 서로 상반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맞을 수도 있고, 너무 맞는 게 맞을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도 날개를 좋아하는데 너도 날개를 좋아해. 그러면은 둘 다 날개를 좋아하니까는 그게 오히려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은 꼭 다 맞는 사람은 없어. 하지만 둘이 맞춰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팩트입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이 다 공통된 환경에서 공통된 삶을 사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추천을 눌러주세요. <laughs> 그리고 나는 방종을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힘듭니다. 더 이상 방송을 더 하면 내가 사고 칠 것 같아서 방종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은 즐겨찾기 해주시길 부탁드리옵니다. 안녕. 내가 없어도 잘 살아라. 하지만 내가 오면 내 곁에 있어줘. 그것이 나의 마음이다. 안녕.